정월 대보름을 며칠 앞두고 어, 대한민국 최대 시장인 경동시장을 찾았습니다. 사과와 바나나가 아주 급락, 아니 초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에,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그건 찐쌀.
이건 뭐요?
수수입니다.
수수? 요거는?
그건 찰, 저 차조.
차조. 이렇게 해가지고.
네. 보름 때 드시려고 이렇게 준비해 놓은.
깜파밥이, 팥밥이, 밤콩.
하나만 사면 봐.
아니, 네, 하나만
<laughs> 아니 어떤 분이 일본에서 오셨는데 엄마가 친정엄마가 돌아가시기 전에 그렇게 찐쌀을 정했는데 백화점 어디 그런 데를 알아보니까 못 찾았다는 거야.
네.
그래가지고 사월달 제사라고 이거 하나를 사갖고 가시는 거야.
아니, 나도 더, 더 사고 싶은데 미국 가야 돼서.
<laughs>
응. 미국 가져갈 수 없잖아 이거는. 가져갈 수 있어.
왜 못 가져가요?
진짜? 응.
키로에 칠천 원짜리 있어요.
오, 가져갈 수 있나? 이거 다. 오, 그래?
찐쌀이라는 게 뭐예요? 찐 거예요?
찐쌀이 예, 옛날에 힘들 때는 왜 저기 벼가
네.
먹을 게 없었을 때, 시골에서 먹을 게 없을 때
벼, 응, 벼가 좀 익었을 때 쪄가지고 찐 거.
음.
쪄가지고 그래갖고 먹는 거예요 그냥.
응. 네.
가, 우리 과일이 뭐
아,
응.
없고 옛날에 우리 어릴 때 뭘 간식이 없어갖고
그러니까 그때는 간식이 없.
음.
이게 최고의 간식이야.
아, 그럼 그냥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응. 그냥 먹으면 돼요.
네, 그냥 먹으면 배도 든든하고 좋아요.
엄마 못 깨, 못 깨. 먹으려고 그러지.
쌀을 쪄서 저기. 아니 언니 여기 좀.
이거, 이거 먹고 자랐거든 내가.
아니 언니 이거 조금 먹어.
맛있어요, 이게?
맛있어. 그때는 맛있었어요. 근데 옛날하고 맛이 조금 틀려졌더라고요.
언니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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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근데
그거 놔두고 이거 조금.
그래?
옛날에 우리 어릴 땐 진짜 맛있었었어요.
음,
근데 사 먹어보니까 조금 덜하더라고. 옛날 그 맛이 아니더라고 조금.
아, 그, 그러니까 옛날에는 재래식으로 집에서 찌고 그랬는데 요즘은
옛날 건 진짜 맛있었어요. 예, 네, 그게 진짜 맛있었어요.
그렇군요.
스팀으로 찐대요.
근데 지금은 맛이 좀 그렇더라고.
그래서 그래. 대량으로 하니까 입에다 좀 불려서 드셔야 맛있어요.
틀리더라고. 아유, 알죠. 이거, 이거 너무 좋아했죠, 내가.
네.
이거 먹고 자라.
<laughs>
아, 그 먹는 방법도 또 따로
이거, 이거 먹고
네.
있구나.
자라갖고 이빨이 그냥 씹어 이빨이 상할 수가 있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입에다가 불려서 먹어야 돼.
음.
좀, 좀 침으로 좀 불려가지고 씹어 먹어야 돼.
입안에다가 조금 불려서 드셔야 돼요.
아.
어, 맛있어요.
<laughs> 아니, 아니, 미국 가신다고요?
입에다가 좀 불려서 드세요.
저는 미국 살아요.
기, 에? 아, 미국 살아요?
미국 살아. 응.
바로 깨물지 말고 입에서
어, 그,
패밀리 다 미국 살아요.
조금
아, 그러시구나.
응.
그래야 맛있어요.
미국 가서 보세요.
음, 맛있어.
두 개 삼천 원짜리 넘어. 자, 두 대 삼천 원. 호두도 너무 좋아. 자, 두 대 삼천 원. 호두는 어머니 안 하셔도 돼. 호두도 어머니 하실 때 어머니 원래 보름에는 호두 하는데. 호두 어머니 알이 엄청 오죠. 안 해도 돼? 자, 두 대 삼천, 두 대 삼천 원씩. 두 대 삼천, 두 대 삼천 원씩.
취입은 만 오천 넘게 드려야지. 물도 없잖아. 내가 지금 바로 붙잖아. 지금 취나물 같은 한 근에 만 원씩 팔아. 지금 파란 거 엄청 비싸. 말도 못해. 이런 것도 인건비 이렇게 두 번 들어가자. 한번 해서 말려 또, 또 삶아. 말려봐, 또 삶아봐. 자, 맛있는 나물 들어가세요, 나물. 자, 맛있는 나물 들어가요, 나물. 자, 보약 같은 나물 들어가요, 나물. 자, 맛있는 나물 들어가요, 나물.
예, 이건 육 년근 파삼이에요. 육 년근 파삼.
어, 천 원.
잡곡이 세 개 천 원. 세 개 천 원.
하나 천 원.
잡곡이 세 개 천 원.
자, 오천 원.
세 개 천 원씩.
언니 세 개 천 원.
세 개 천 원, 세 개 천 원.
골라 세 개 천 원 가지고.
잡곡이 세 개 천 원.
야, 골라 세 개 천 원.
잡곡이 세 개 천 원씩 와보세요. 세 개 천 원.
야, 골라요.
세 개 천 원 와보세요.
야, 야,
어, 세 개 천 원. 골라보세요.
야,
언니도 고르고, 언니도 고르고, 세 개 천 원.
골라 세 개 천 원 가져가.
언니는?
이거는 계산해서 세 개만. 야, 골라 세 개 천 원. 들어가세요. 야, 콩 들어가요, 콩. 야, 콩 들어가요. 야, 골라봐요. 자, 콩 들어가요, 콩. 자, 웃다리 방콩.
이러더라 시장 바구니 갖고 와야 되는데.
자, 콩 들어가요, 콩. 엄마 콩 가져와요. 아버님, 내일 모레 보름이에요. 얼른 오셔. 자, 콩 들어가요. 보름밥 해 먹어야지. 엄마 엄청 맛있다. 밥이랑 사주고.
이게 콩잎, 이거는 고사리.
자, 반짝반짝 반짝반짝
이거는 고구마 몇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이렇게 다섯 가지요?
반짝반짝 구멍 뻥뻥. 아니면 망나물. 반짝반짝 구멍 뻥뻥.
야, 가리비다, 가리비. 야, 가리비가 만 원입니다, 만 원. 야, 이 킬로에 만 원. 가리비 만 원입니다. 만 원. 야, 벌겨 꼬막입니다. 벌겨 꼬막이 만 원. 이 킬로에 만 원. 만 원입니다, 만 원. 야, 꼬막이 만 원입니다. 꼬막이 만 원. 이 킬로.
미국에서도 오나 봐요, 이게?
네.
국산하고 좀 다른가요, 이게?
틀려요.
생긴 게? 음.
생긴 거는 비슷한데 국산은 맛이 부드러워요.
음. 그래요?
어.
아, 이게 국산이구나.
네, 이게 국산.
음. 아, 이게 훨씬 부드럽다고요?
응, 맛이. 자, 땅콩 한 대 삼천 원씩. 나한테 삼천 원씩. 여기서 샀잖아, 나 맨날. 그래서 여기 데려온 거요.
밖에 여덟 개입니다.
자, 한 개 삼천 원.
한 금요일, 금요일까지 여기 엄마가 계신.
어, 추가?
네. Này ăn cái quất này ngon lắm, chị cũng thích mà. Em thích nhưng mà nó đắt lắm. Đắt nhỉ? Xong rồi.
뭐야 저?
네?
아, 아니야 이게. 왜 방해가지고? 난 네가 네가.
큰 게 낫지. 하나만 맛볼까?
먹지 마, 먹지 마.
알았어.
한 사람 주워 먹어.
알았어.
다 주워 먹어야 돼.
아유, 오천 원, 만 원이요. 아유, 만 원씩 가져가요. 만.
안 가봐.
맛있는 나물.
이렇게 그냥 물에 불렸다가 물에 불렸다가
네. 취나물, 곤드레, 고추잎. 강원도 거예요. 다. 아, 나물 가져가요, 나물.
바나나 드려요. 삼천 원. 자, 삼천 원, 삼천 원. 자, 바나나 삼천 원.
자, 칠천 원, 만 원. 자, 만 원씩. 자, 쓰리. 자, 칠천 원, 만 원. 자, 지금부터 두 개 만 원씩이요. 자, 두 개 만 원씩이요. 자, 두 개가 만 원씩이요. 자, 두 개가 만 원씩이요. 지금부터 두 개 만 원씩이요. 자,
아이고, 나무.
됐어.
이건 취나물이에요? 자자자자. 어, 자. 고사리도? 아니, 취나물. 취나물.
얼마지, 취나물?
팔천 원.
취나물 오천 원이지?
아니, 이거 있잖아.
이거 하셨어? 처음에?
야, 만 원이요.
일 킬로그램가 더 싸게 나왔어요. 앞에 오백 그램보다. 아니면 삼천 원.
이만 팔천 원 드려야 돼?
이만 팔천 원. 팔천 원. 비싸게 파는 거야. 비싸게 안 보시고. 두 개 드릴까요? 하나만.
미역 천원 천원. 감사합니다. 어머니 오세요. 매생이 좋습니다.
매생이가 정말 좋아요. 부채도 있어요.
매생이 두 개 오천. 자, 싱싱한 미역 천원, 곱비 천원.
미역은, 미역도 똑같아?
똑같아요. 요것도 오천 원씩 할까? 네. 자, 싱싱한 곰비 천원 천원, 미역 천원. 자, 천원이요, 천원. 서너, 다섯. 하나는 서비스예요, 어머니. 여섯 개 드렸습니다.